소르젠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래전에 보관해 두었던 자료를 가지고 소르젠의 기술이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세 개의 봉투가 있습니다. 소르젠의 위대함을 잘 알고 있는 제가 소 먹이용 첨가제로 미강, 우리가 흔히 쌀겨라고 말하지요. 미강을 시그널하면서 소르젠이 적용된 것과 적용되지 않은 것은 어떻게 차이가 날까 칠 년 사 개월 전에 보관해 두었던 자료입니다. 너무 오래되어서 글씨가 잘 안 보이길래 아래쪽에 새로 표시를 했습니다. 일 번 봉투는 이천십사 년 칠월 네 시간이라는 표시가 있으니 이천십사 년에 시그널해서 사용하던 중 남아있던 것을 이천십육 년 구월에 보관했던 것입니다. 두 번째 봉투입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사 시간 플러스 십팔이라고 표시가 되었으니 총 사십이 시간을 시그널 한 거네요. 세 번째 봉투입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No signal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봉투에서 어떤 결과를 가지고 있을지 내용물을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번 봉투에 내용물을 꺼내 보았습니다. 멀리에서 보기에도 조금 확연한 차이를 느낄 수 있으시죠? 자, 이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봉투의 모습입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에 네 시간 시그널 한 것을 이천십육 년 구월에 보관했으니 지금으로부터 십 년 육 개월이 된 미강입니다. 한약과 같은 색깔을 띠고 있으며 기분 좋은 한약 냄새가 납니다. 약간 푸른 곰팡이도 있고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 번 봉투로 가보겠습니다. 이 번에는 이천십육 년 구월에 사십이 시간을 시그널한 것인데, 이것은 연한 커피색을 띠고 있으며 봉투를 여는 순간 매우 향기로운 냄새가 났습니다. 그 향기로운 냄새는 다시 맡아보고 싶은 그런 냄새였습니다. 자, 삼 번 봉투로 가보겠습니다. 삼 번 봉투는 음, 이천십육 년 구월에 시그널하지 않은 미강을 담아두었던 것입니다. 시커먼 색깔과 아주 지독한 메주 냄새 같은 것이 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동영상을 한 육 개월 전에 찍었더라면 조금 더 확연한 차이를 볼 수 있었을 텐데, 차일피일 미루다 보니까 그 시그널 한 것과 시그널하지 않은 것이 조금 서로 닮아버린 듯 합니다. 소르젠의 기술력은 서로 전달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천십육 년 구월에 창고 이구석 저구석 멀리 떨어뜨려서 보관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육 개월 전에 이것을 꺼내봤을 때는 시그널되지 않은 것은 봉투를 여는 순간 우액 구토가 나올 만큼 역한 냄새에다가 더 진한 색깔을 가지고 있었어요. 제가 아, 이것을 가지고 동영상 자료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한 곳에다 모아놨습니다. 그러고서 차일피일 미루기를 <laughs> 육 개월이 지났네요. 육 개월이 지난 지금 다시 열어보니까 이게 삼 번 시그널하지 않은 미강이 냄새가 많이 약해졌어요. 그리고 색깔도 아주 시커멓게 썩은 색에서 메주, 잘 띄어진 메주 정도의 색깔을 하고 있거든요. 아, 이것을 보면서 이렇게 긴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시그널의 전달력이 작동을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되었습니다. 와우, 정말 대단하지요.
놀랍습니다. 저희 삶의 현장에는 항상 소르젠이 있습니다. 새해에는 영상 자료들을 올리는데 게으르지 말아야 되겠다 생각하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